고마우신 분들인 이유가 뭐냐면, 나를 믿고 어? 크리스마스에 이렇게 오백 개를 주면 얼마나 막 사람이 흥분되겠어. 가슴이 떨리고 빨리 뽑고 싶지. 근데 아, 이거 수현이 형한테 컨텐츠 거리로 줘야겠다. 그래, 내가 한번 참아보고 맡겨보자 하면서 그런 생각을 이제 가지고 나한테 맡겼을 거 아니야. 저한테 이렇게 맡겨주신 약 거의 서른 명의 시청자들, 너네들은 진짜로 복받을 거다. 여러분들은 제가 진짜 정말 꼭 좋게 뽑아드릴게요. 네. 총 시청자 계정 오늘 스물다섯 개 빠르게 달릴 예정입니다. 과연 오늘의 전적은 어떻게 될지. 그러면 가볼게요. 예, 현재 영승 영패. 가보자! 닉네임 세연 잭슨. 오, 크리스탈 천백 개 있네? 오, 보물함 삐까번쩍하고. 여기서 뽑고 싶은 보물이 연기책이라고 하셨죠? 연기책에다가 파우더를 대성공을 해달라. 딱 이렇게 만들어놨네. 자, 그럼 들어갈게요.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짠! 따! 혹시 또 있나요? 아! 자, 그러면 연기책 뽑으면 되잖아. 연기책 뽑으면 되는 거잖아, 그치? 그러면 약간 이걸로 액땜. 그렇지. 지금 액땜 운석으로다가 제대로 했거든요. 자, 들어간다. 고! 제발 연기책. 아, 연기책이랑 순간 비슷하게 <laughs> 생겨가지고 아싸 할 뻔했는데 아니었네요. 자, 원래 첫 번째는 액땜이고 두 번째 갑니다. 음! 돌려보기 돌... 아, 비타드링크 갖고 계시네. 아이씨. 퐁퐁이가 나와도 괜찮다고요? 오케이. 퐁퐁이랑 파우더 둘 다 뽑았다. 파우더 다시 대성공 갈까? 재료가 없다고? 아유, 좀 아쉬운데? 나 크리스탈 다 씁니다, 여러분들. 와, 이거 여러분 <laughs> 다른 사람들 계정이었으면 진짜 초대박이었는데 이분한테는 약간 의미가 없죠. 어, 연기책. 야, 파우더 다시 뽑았고 연기책 하나 뽑았고 퐁퐁이 하나 뽑았거든요. 여기서 연기책 하나만 더 뽑자. 자, 그러면 마지막 갈게요. 간다. 하나, 둘, 셋! 아씨, 이거 책이 아니야. 아, 책이긴 한데 책이 아니에요. 이거 신문지예요. 아. 자, 이거는 못 뽑은 것 같지도 않고 대성공에 실패했기 때문에 어, 딱 무승부 느낌. 오케이, 일무로 가자. 강준희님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일 년 정도 전에 진로 컨텐츠 첫 참여 이후에 대리보물 뽑기를 신청을 합니다. 방송은 여전히 잘 챙겨보고 있고 재밌는 영상 잘 부탁드립니다. 원하는 보물은 비타드링크, 칵테일, 크리스탈 보물입니다. 뭐 일 티어 보물들을 원하시네요. 육백사십삼 개로 당신 너무 많이 바라는 거 아니야 이거? 일단 나한테 맡긴 거 칭찬한다. 다섯 번은 할 수 있겠다. 아, 오늘 근데 지금 느낌이 좋아가지고 뭐 하나 정도는 뽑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짠!
투딸기잼에다가 원저금통? 투꽃신? 자, 일단 첫 번째는 제가 말했죠, 항상 액땜이라고. 두 번째 들어갑니다. 오케이, 두 번째까지. 첫 번째만 액땜하기 섭섭하기 때문에 두 번째까지. 이제 삼 세판부터 진짜예요. 일단 나한테 맡긴 거 칭찬한다. 뭐야, 마지막이야? 크리스탈이 열여섯 개가 부족해가지고 한 번밖에 못한다고? 아, 잠깐만, 씨발. 여기서 비타드링크랑 칵테일이 동시에 나와야 돼. 갑니다. 준이야, 우리 악마의 거래 한번 할래? 솔직히 지금 오백오십 개 썼잖아. 오백오십 개에서 지금 다 똥쓰레기가 나왔거든? 저 구십이 개 나를 믿고 단뽑으로 전부 다 그냥 투자할 생각 있니? 다 쓰라고요? 악마의 거래 성사 완료 들어갑니다. 아! 아니, 신발을 씨발 몇 개를 뽑는 거야. 장사할 것도 아닌데 짜증나네 진짜. 아, 씨. 야, 씨. 미안하다 준이야. 한덕광. 오케이 준이야, 다음엔 내가 제대로 잘 뽑아줄게. 안녕하세요. 수능이 끝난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놀기만 하고 있는 한덕광입니다. 제가 원하는 보물은 딱 한 가지 마그네틱인데요. 이놈 새끼가 일곱 연속, 일곱 번 연속으로 일반 성공만 뜨고 이제는 몇백 개를 태워도 안 나오네요. 형님이 뽑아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마그네틱. 예, 오케이 오케이. 대성공 지금 딱 하나 있는데 그러면 뽑아보자구. 와, 삼발바닥 뭐야! 삼발바닥 플러스 <laughs> 크리스탈 검에다가 크로와상 나왔네? 자, 일단 까방권 하나 얻었어요. 어. 야, 이거는 일 승이지. 조개도 나왔어. 자, 덕광아! 너도 나랑 악마의 계약 가자. 아, 크리스탈 보물 두 개 정도면 나는 그래도 승리라고 생각은 하거든요?
백현님 구독.
그래서 결론은 현재 일 승 일 무 일 패. 유튜브 닉네임 챔플님. 요즘 할 게임이 없어 카쿠런을 시작했는데 한 친구의 점수를 따라잡기가 벅차더라고요. 이유를 찾아봤을 때 보물이 가장 결정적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혀니님께서 제가 원하는 보물을 뽑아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가가지고 크리스탈 다 써주시고 우편함에 있는 거 삼 회도 해주세요. 제가 원하는 보물은 마그네틱입니다. 자, 가봅시다. 이거 먼저 갈게요.
제발. 이런 뉴비분들은 제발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. 그래야 이 사람들이 게임을 계속할 거 아니야, 지속적으로. 자, 크리스탈 사백사십일 개 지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. 채팅창 못 보는 거 미안. 이거는 뭐 야채 주스는 나는 개인적으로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지막이 될 것 같아. 아! 이런 쌍쌍바 뭐야! 아, 뭔가 아쉬운데? 어휴, 칵테일 없으셨네요. 단뽑으로 해도 된다고요? 이거는 나는 개인적으로 칵테일 대성공이 나을 것 같은데? 차라리 이거 대성공 도전이 좋아. 이거 팔고 팔고. 진짜 나 이런 분은 됐으면 좋겠다. 내 사비를 털어서라도. 갑시다. 고! Yes! 아, 내가 기분이 좋다. 좋아요. 이거 열심히 키우자. 화이팅! 아! 유튜브 닉네임 등장입니다. 제가 드링크 종류가 없어서 드링크는 비타비타 아니면 마그네틱 좀 뽑아주세요. 마그네틱 오월 비타를 뽑아달라고 하시네요, 이분은. 당신에게 마그네틱이랑 비타 드링크를 등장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크리스탈 칠백 개 있네요. 갑니다. 첫 번째, Go! 이분은 이제 비타 드링크랑 마그네틱을 원하시는 분이에요. 근데 오늘 신발이 왜 이렇게 잘 나와? 아까 꽃신부터 시작해가지고 구두 나오고 신발이 계속 나오네. 일단 첫 번째는 무조건 재물이야. 어, 두 번째까지도 재물이에요. 아쉽잖아. 들어갑니다. 드링크가 나오기는 했어. 긍정적인 신호예요. 아이스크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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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. 시... 아니, 이건 개 주작인데? 갑니다! 아! 미안하다. 진짜 미안하다. 안녕하세요. 유튜브 닉네임 만난 조스바입니다. 저번에 진로 컨텐츠 때 현이님이 크리스탈을 모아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보물 뽑기를 맡겨보라고 하셨습니다. 점수용 보물 뽑아보고 싶은데 이쪽에 아는 게 없어가지고 현이 형님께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너 존경한다. 레벨이 육십육, 진짜 코인 노가다만 했구나. 마그네틱 뽑아달라고요? 마그네틱? 계정이 어떻게, 어떻게 계정이 이러지? 야, 노가다의 흔적이 보인다, 계정이. 마그네틱만 뽑아달라고요? 음, 오케이, 오케이. 야, 크리스탈 이천이백 개 있는데 설마 한 개를 못 뽑겠냐? 어.
바로 대성공 가자. 들어가자. 어. 잘봐. 스트레이트로 최단 시간에 바로 끝내버릴게요. 하나, 둘, 셋! 끝! 바로 일 승 정리. 나머지는 넣었어. 자, 유튜브 닉네임 홍성빈. 제가 뽑고 싶은 거는 크리스탈 보물이고 진화는 칵테일을 해달라고요? 칵테일 진화해줄게 그러면. 아, 꽁꽁이 대성공 세 개. 칵테일을 진화해달라면서. 어딨어 칵테일이? 칵테일이 없구나. 칵테일을 뽑아달라는 거지?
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 형아.
축하합니다. 축하한다 승우야.
안녕하세요.
자, 일단 진주귀걸이 하나 나왔습니다. 일단 이 정도면 그래도 평타. 크리스탈 보물이거든 나름 저거 진주귀걸이도. 가자. 이거 여기서 만약에 이것까지 지금 대성공 때려버린다? 게임 끝. 대성공 도전 들어갑니다. 지금! 공기의 저항을 이거 다 써도 돼요? 스물한 개도? 오케이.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. 칵테일 나왔다. 공기의 저항을 좀 느껴가지고. 아이구야, 비타 드링크가 여기서 나온다고요? 솔직히 이거 무료 보물 뽑기권은 애들아 기대하면 안 돼. 무료 보물 뽑기권은 그냥 액땜용이다 라고. 어? 일단은 오히려 좋아요. <laughs> 네. 대수연이라고? 찬양해라. 어. 무료 보법의 신이야. 와, 야, 여기서 이렇게 나오긴 하는구나. 어, 어. 좀 찬양해라! <laughs> 진주귀걸이 두 개에다가 조개 하나! <laughs> 와, 보물뽑기권에서, 어? 야, 이거 유튜브 각 아니냐, 이건? 잠깐만. 야, 이건 진짜 유튜브 각 아니냐? 와, 이분 뭐야, 계정. 야, 내가 생각해도 이거는 주작 같아. 말이 안 돼. 아니, 개 주작이다, 얘들아, 와! 야, 이거는 무조건 쇼츠 각이야. 오늘 보물뽑기 이거 유튜브 각 제대로 뽑아버렸네? 말이 되냐, 이게? 무료 보물뽑기권 해가지고 이거에다가 조개 하나 뽑고 마지막 칵테일로 마무리했다고? 내가 생각해도 이거는 말 같지도 않아요. 이거 당신 게임 끝났어. 이거 축복하기 하나 하자. 지금 신비한 조각 천 개 있는데 어때? 아니, 이건 진짜야. 와, 야, 이분은 유튜브 진짜로 하이라이트다.
자, 이번 분 계정은 멍이님입니다. 멍이님. 보유한 크리스탈 현재 칠백오십팔 개고 원하는 보물 칵테일, 크로아상, 머핀. 가능하면 대성공 try도 해주세요. 원하는 보물은 위에 적어준 것들이고 추가로 뽑을 만한 거 있으면 선생님이 보고 재량껏 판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추가로 단뽑으로 영끌 <laughs> 가능합니다. 그냥 있는 거 다 써주세요.
악마의 거래 성사 완료.
오케이.
들어갑니다.
그렇지, 오케이. 자, 일단 마그네틱으로 스타트했는데 마그네틱은 별로 필요 없다고 하셨죠? 기세 탔다 신수연. 기세 탔다, 기세 탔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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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. 에이씨, 나 봤지, 단뽑의 신인 거. 보여주면 되잖아. 나 오히려 단뽑을 더 잘 뽑아. 야, 괜찮아. 여기서 칵테일이나 크로아상, 머핀 하나 나오면 딱 평타 무승부. 갑니다. 그렇지. 진짜 내가 진짜 이런 말 하면 내가 좀 뺨 맞을 수도 있기는 한데 다 쓰레기가 나왔잖아. 여기서 진주귀걸이를 한번 노래. <laughs> 아니야, 미안해. 장난이야. 고하라고? 그래, 열 개 뭐 아껴서 뭐하냐. 열두 개, 그지? 혹시 모르지, 여기서 진주귀걸이 나오면 그나마 더 나을지도? 어. 미안하다. 땜론이 존재하나?